오늘은 탈북녀가 한국 와서 상상도 못한 충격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프라이드 코리아, 대한자랑.
북한에서 평생을 살다가 탈북한 그녀가 한국에 정착하며 경험한 놀라운 문화 차이를 공유했습니다. 자유롭고 풍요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그녀가 겪은 충격적인 차이 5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풍요롭고 자유로운 시장 환경입니다. 북한에서는 생선이나 달걀 같은 기본 식재료조차 귀했습니다. 특히 신선한 생선은 거의 볼 수 없었고 대부분 소금에 절이거나 말린 상태로만 유통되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시장과 마트는 다양한 식재료로 가득 차 있었고 달걀을 쌓아두고 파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길거리의 음식이 무인 상태로 판매되지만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점이 가장 놀라웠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치킨과 같은 풍성한 음식 문화입니다. 북한에서 치킨은 접할 기회조차 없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 한국에 와서 먹어본 양념치킨의 맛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소고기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중요한 자원으로 간주되어 먹을 수 없었고 닭고기조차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치킨 문화는 그녀에게 전혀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약국과 의료 시스템의 발전입니다. 북한에서는 약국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플 때는 민간요법에 의존하거나 병원에서 약을 받는 것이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거리 곳곳에 약국이 있어 필요한 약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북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네 번째는 전혀 다른 생활 방식입니다. 한국에서는 콘돔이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입 가능한 점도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성교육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 콘돔의 존재조차 몰랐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냉면, 빵, 라면 같은 음식들도 북한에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지거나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유로운 사회 분위기입니다. 북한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감시를 받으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특히 외국에서조차 감시가 심해 대기실을 벗어나지 못했던 경험은 그녀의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공항, 거리, 시장 어디에서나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미소를 처음 마주했을 때 그녀는 큰 문화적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대한자랑 유튜브 채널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